사람 구경하는 게 취미시고요. 다음 분 진입니다. 진.
네, 안녕하세요.
박명은 양.
네.
본명이에요.
네.
백육십오 센티미터.
네.
정확한가요?
네.
줄자 갖고 와라.
야, 재보자. 자, 취미는 노래 듣기, 화음 넣기.
네.
화음을 잘 넣나 봐.
네. 네.
무슨 노래도 화음을 잘 넣어요?
네.
이야, 대박이네.
어, 저희 타이틀곡 넣을 수 있어요.
음, 넣을 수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앞으로 잘 넣도록 하세요. 예.
넣었다 뺐다 잘해야 됩니다.
자, 성대모사가 저기, 저기 특기라 그러는데 어떤 걸 성대모사 합니까?
어, 성대모사 특기예요.
네.
어떤 성대모사입니까?
어, 변희봉 선배님.
변희, 어머머머.
예? 누구요?
아니, 변희봉 그거, 나이슨 배우 아저씨?
네, 네,
변희봉이요?
그 괴물에 나왔던 그, 그 변희봉
네,
변희봉이요?
선생님.
네. 어.
자, 해보세요, 변희봉.
저 변희봉 그 성대모사, 예?
아, 이거 효과음 넣어주실 수 있나요?
어떤 효과음?
그거 쏴하게 하는 거.
예?
그 있잖아.
쏴 게 뭐야?
쏴가 뭐야?
어떤 쏴?
그, 좀 올리게 하는 그, 네.
아, 아, 울리게 하는 거.
아, 이렇게 울리게.
에코, 에코.
네, 동굴소 하면 되나요?
예, 넣어주신대, 넣어주신대. 아, 해보세요. 아, 아.
잠깐만요. 아, 해보세요.
아, 아.
아직 안 됐어요.
자.
울리게 동굴 만들어주세요.
김한기 기사님이 지금 그 울리, 울리는 소리를 에스비에스 제일 잘 넣는 엔지니어예요.
자, 이 동굴, 동굴 만들어주는 동안 정예인 씨는 여기 사람들 구경하고 계세요. 이 앞에 사람 많으니까 구경하고 계세요. 딴짓하지 말고 취미, 취미 활동하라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준비됐어요? 오케이.
아, 아, 아. 아, 됩니다. 아, 아. 어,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긴장하지 마. 동사꾼이야.
뭐라 그런 거야? <laughs> 뭐라 그런 거니, 너? 너 뭐라, 너 뭐라 그런 거야?
어, 긴장하지 마. 뭐라 그러는 거야? 또 매려 그런 거야?
뭐라 그런 거니?
긴장하지 마.
어? 야, 뭐라 그런 거야? 안 들리잖아?
긴장하지 마. 뭐야, 그 다음이.
우린 농사꾼이야.
우린 농사꾼이야. 다시 한번 좀, 조금만 크게 해주세요. 긴장하지 마.
할 얘기도 아니었네.
우리 농사꾼이야. 자, 다시 동, 동굴. 자, 빨리 사람 구경하고.
아, 아.
야, 기타 치고, 건반 치고! 자, 시작.
아, 아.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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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긴장하지 마. 우리 동사꾼이야.
이게, 이걸 왜 하게 된 거예요?
긴장하지 마. 우린, 아니, 근데 가만있어 봐. 아니, 대사가 긴장하지 마. 우린 농사꾼이야.
네.
이게 뭔 말이에요?
이게 어느 영화에 나왔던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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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아, 대사예요?
변희봉 선배님이 영화에 주... 네, 대사.
근데, 근데 그 대사가 긴장하지 마. 우린 농사꾼이야. 이런 대사가 있어요?
네, 뭐, 못 보셨어요?
어디에, 어디에? 무슨 영화예요?
괴물.
네.
괴물의,
괴물에 나와?
네.
괴물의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오씨.
괴물한테?
아,
이게 괴물한테 총을 겨누면서.
같은, 네, 어.
총을 겨누면서. 총을 겨누면서. 총을 겨누면서.
총을 겨누고.
네 번째 물어보지 않니, 내가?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대답을 안 해줘, 너?
총을 겨누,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언니가 말씀하시네요. 아, 총을 이렇게 겨누면서, 이렇게 뒤에 그 같은 편 있잖아요.
어, 겨누면서.
괴물을 죽이는
어, 같은 편.
어.
편한테 이제 총을 겨누면서 긴장하지 마. 이렇게 하는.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우리 농사꾼이야.
그런가요? 어, 너 죽겠다. 자, 조심해라. 소울아? 너 죽겠어. 너무 무서워, 지금. 너 사람 구경하고 빨리!
아. 이게 괴물이 아니고 시실리 이 킬로미터라는 영화에 나오는 대사라는데요.
시시, 그러니까.
뭐야, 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괴물한테 왜 긴장하지 마, 농사꾼이야.
근데 괴물에서 나와.
시실리, 거기도 또 나와요. 변희봉 선생님 단골 대사예요, 그게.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인정하죠, 뭐.
얘네들, 얘네들 재미난 애들인데. 자, 베이비소울입니다, 이번엔.
여하튼간.